네, 그러면 음주운전과 관련해서 뺑소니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뺑소니가 보통 사고 후에 도주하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뺑소니의 기준이 되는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일단 뺑소니라는 용어 자체가 우리가 조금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뺑소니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사고를 내고 도망간 걸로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뺑소니는 사람이 꼭 다쳐야지 뺑소니라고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부딪혔는데 사람이 다쳤을 때 그냥 도망갔을 경우가 뺑소니가 되고요. 사람이 없고 예를 들면 다른 물건을 치고 도망가면 이제 사고후 미조치라고 하는 용어로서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뺑소니하고 사고 미조치는 사람이 다쳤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뺑소니는 사람은 사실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있다면 음주사고를 생각해 봤을 때 음주사고가 났는데 사람이 다쳤다면 운전면허 취소가 되면서 운전면허 결격 기간이 5년입니다. 5년 동안 다시 못하지만 사람이 없다면 1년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큰 차이를 두고 있고요. 사람이 타고 있냐 없냐는 아니고 사람이 다쳤는지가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안에 사람이 타고 있었더라도 사람이 안 다쳤다면 사고의 미조치가 되고 사람이 다쳤다면 뺑소니가 되고 그렇게 구분이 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뺑소니로 정의되는 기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뺑소니로 일단 되려면 사고를 내가 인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현장을 아무 조치 없이 그 다음에 도주를 하는 거가 해당된다면 뺑소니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뺑소니도 가끔씩 억울하게 연락 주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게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날 뻔한 거죠. 부딪히지는 않고. 그리고 이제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그것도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그것도 다 뺑소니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딪히지 않고 왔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미접촉 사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접촉도 뺑소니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고를 인지했다면, 그러니까 부딪히진 않았어도 어떤 위험을 인지했다면 꼭 내려서 확인을 하고 연락처도 받고 이렇게 하셔야지 뺑소니나 사고 미조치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딪히지 않았어도 이제 사람이 피해를 입었으면 그게 뺑소니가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보셔야 되고, 사고 미조치 사고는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사고가 날 뻔했지만 아, 부딪히지 않았으니까 그냥 갈 길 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게 문제가 돼서 뺑소니도 되고 또 사고 미조치도 되고 그런 경우들이 가끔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인지를 했다면 꼭 내려서 살피고 혹시 다친 사람이 없는지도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음주운전 단속과 뺑소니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혹시 음주운전과 뺑소니로 행정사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여기 홍현 행정사님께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안녕.